초등학생이 알려주는 할리갈리 하는 법. 딸아이가 환하게 웃으며 안녕하세요. 저는 이 학년 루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게임 할리갈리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게임 소개, 카드와 종 보여주기. 할리갈리는 이런 카드랑 종을 사용하는 게임이에요. 카드에는 이렇게 과일이 그려져 있어요. 딸기, 바나나, 자두, 라임이 있어요. 과일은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있어요. 기본 규칙 설명. 게임은 이렇게 해요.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카드를 한 장씩 이렇게 내요. 그리고 같은 과일이 딱 다섯 개 나오면 빨리 종을 눌러야 해요. 예를 들어서 여기 딸기 두 개, 여기 딸기 세 개, 이백삼십오. 그럼 종을 누르기. 실제 플레이. 이건 여섯 개라서 누르면 안 돼요. 이건 다섯 개니까 땡. 제가 먼저 눌렀어요. 마무리. 인사. 어때요? 할리갈리 재밌죠? 여러분도 친구나 가족이랑 같이 해보세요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 준비물 체크리스트. 할리갈리 카드 세트, 종, 테이블.